공지를 위해서 기자간담회를 청했습니다. 먼저 배석한 분들을 잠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가톨릭 대학 성모병원의 원장이신 박대철 원장님 와주셨고요. 또 시의 황범순 부시장, 그리고 이정훈 보건소장, 또 가톨릭 성모병원의 간호부장님, 이렇게 도움을 위해서 혹시 질문을 하실 때 도움이 될까 해서 함께 청했습니다. 먼저 준비된 회견문을 낭독하고 또 필요하면은 질문에 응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의정부 관내에 잇따른 코로나19 확진 발생 소식을 전하게 되어 안타깝고 송구스럽습니다. 최근 가톨릭대학 의정부 성모병원에서 양주시 소재의 베스트케어 요양원 입소자였던 75세 남성 사망자와 동두천시 거주자인 82세 여성이 잇따라 확진자로 밝혀짐에 따라 3월 30일에 가톨릭대학 의정부 성모병원 응급실과 8층 병동을 즉시 폐쇄 조치하고 응급실, 8층 병동 의료진, 간병인, 보호자 등 512명을 대상으로 진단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현재까지 병원 8층 간호사 1명, 환자 2명, 간병인 4명 등 7명의 신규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확진자에 대한 역학조사 진행은 물론 접촉자는 즉각 자가격리 조치하였으며 확진자 병상 배정을 경기도에 요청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경기도 즉각대응팀이 확진자 심층 역학조사를 위해 가톨릭대학 의정부 성모병원 의료인 및 직원 2,000명을 전수조사할 계획이며 경기도와 의정부시 그리고 가톨릭대학 의정부 성모병원은 상호 긴밀한 협조체제를 유지하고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모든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최근 의정부에 유입되고 있는 하루 평균 30여 명의 유럽 및 미국, 기타 외국발 입국자에 대한 자가격리와 관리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향후 진단검사 결과 확진자가 늘어날 것에 대비해 환자 수용 방안으로 생활치료센터 확보 등 대응책 마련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염려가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사회적 거리두기는 물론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등 개인별 예방수칙을 준수해 주시고 코로나19 증상이 있을 시 우선 보건소에 연락하여 안내에 따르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